요즘에는 말이에요, 해외 주식을 이십사 시간 동안 언제든지 시차 없이 할 수 있어요. 진짜?
나무증권.
아, 네, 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짐재 에디터입니다. 이번에 그 포트나이트 개발사 에픽게임즈에서 최근에 구글 상대로 승소를 해가지고 이제 그거 관련한 이슈를 좀 재밌게 가져와 봤는데요. 일단 포트나이트라는 게임 아시나요? 이거 굉장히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많이 유행 끌지는 못하는 것 같은데 이제 세계적으로는 엄청 유명한 게임이거든요. 이제 디맨드 세이지라는 곳에서 이제 내놓은 자료가 있는데 올해 구월 기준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세계적으로 오억 명, 이억 삼천백만 명의 이제 월간 활성화 사용자 수가 있다 할 정도로 이제 상당히 이제 큰 규모의 게임이에요. 이제 매출도 지금까지 대략 한 이백육십억 달러 정도 이제 올렸다, 출시 이후. 이런 게임인데 이제 이 포트나이트의 개발사 이제 에픽게임즈거든요. 이제 이 에픽게임즈가 최근에 완전 제대로 된 빅토리 로얄을 이뤘다. 이게 이제 포트나이트 승리하면 나오는 화면이에요. 제가 알기로. 그 상대가 그리고 심지어 구글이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 이제 구글하고 에픽게임즈가 법정 다툼까지 가게 된 건데요. 이제 십이월 십일일에 캘리포니아 북부 연방법원에서 이제 사 주 동안 진행된 재판 끝에 이제 배심원단의 판결이 있었어요. 만장일치로 구글이 안드로이드 앱 시장에서 독점적 지위를 악용해왔다는 결론이 내려졌는데요. 지금 보이고 있는 이게 그 구글의 반독점 소송과 관련한 판결문이거든요. 뭐 다 보지는 않을 건데 이제 요는 뭐 에픽이 정말로 이제 구글의 어떤 독점적 지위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잘 입증했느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배심원단한테 물어봤고 이제 만장일치로 그렇다라는 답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전부 다 yes에 표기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근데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에픽게임즈의 승소, 이제 구글의 패소로 이번 재판이 마무리 지어지게 되었어요. 이번 재판 결과로 인해서 추후 구글한테 거의 수십억 달러 가량의 어떤 비용이 이제 청구될 수도 있을 것이다, 발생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분석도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이거랑 굉장히 유사한 소송을 치렀던 애플은 아, resounding victory, 아주 제대로 된 승리를 거뒀었다는 거예요. 지난 사월에 승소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은 어, 왜 애플은 비슷한 재판에서 승소를 했고 구글은 왜 패소를 했을까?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 번씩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애플과 구글의 공통점, 네, 둘 다 독자적인 앱 마켓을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애플은 앱스토어, 구글은 플레이스토어를 보유하고 있죠. 이제 이 두 기업은 각각이 운영하고 있는 이 앱 플랫폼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결제건에 대해서 수수료를 부과해서 이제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요. 둘 다 비율은 비슷하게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이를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상황에서 앱 개발자들은 사실상 이 두 플랫폼을 통하지 않고는 자기네들이 만든 앱을 사용자에게 제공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미우나 고우나 이제 개발자 입장에서는 두 거대 기업의 눈치를 봐야만 하는 그런 상황인 건데요. 이 상황이 이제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 두 플랫폼에게 반기를 든 이제 기업이 있었던 건데 그게 바로 에픽게임즈였던 겁니다.
포트나이트의 개발사죠. 이제 어떻게 이 모든 일이 시작이 되었냐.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 년 팔월 이제 포트나이트 팀은 이제 사용자들에게 하나 중요한 공지를 냈어요. 바로 에픽 다이렉트 페이먼츠의 출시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이제 이게 뭐냐? 원래 기존의 앱스토어나 이제 플레이스토어를 통해서 수수료를 징수당하면서 in-app 결제를 했던 것과 달리 이제 자기네들이 운영하는 플랫폼을 통해서 독자적으로 이제 사용자들이 in-app 결제를 할 수 있게끔 돈을 앱스토어를 경유해서 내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네들한테 직접 내고 게임 내 재화인 브이벅스를 이제 구매할 수 있게끔 그러한 조치를 내린 건데요. 예, 당시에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는 포트나이트 결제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부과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수수료를 이제 자기네들의 몫을 십이 퍼센트로 이제 줄임으로써 이제 포트나이트는 메가딜 이십 퍼센트 디씨라는 이제 파격적인 할인 옵션을 이제 제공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때 당시에 같이 공지했던 공지글에 나와 있는 사진인데요. 앱스토어랑 플레이스토어에서는 구 점 구구 달러에 구매할 수 있는 브이벅스를 이제 자기네들의 direct payment 시스템을 사용하면 칠 점 구구 달러에 구매를 할 수 있다. 이런 결제 옵션을 제공을 한 겁니다. 이제 애플하고 구글도 이런 변화에 대해서 엄청 즉각적으로 대응을 했어요. 에픽게임즈가 직접 결제 시스템을 공지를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었거든요. 그런데 바로 같은 날 이제 앱스토어와 플레이스토어에서는 포트나이트가 삭제되었습니다. 네, 스토어 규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이제 제거가 되었어요. 아, 그러면 에픽게임즈는 손 놓고 당하고만 있었냐? 그거는 또 아닙니다. 이제 이분이 에픽게임즈의 씨이오, 팀 스위니 씨이오이신데요. 애플하고 구글이 포트나이트를 스토어에서 제거하자마자 바로 육십 페이지 분량의 반독점 소송을 이제 제기하면서 이제 맞대응에 나섰어요. 이제 사실 에픽게임즈 자체가 꽤 일찍부터 애플이랑 구글과의 소송전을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팀 스위니 씨이오가 씨엔엔과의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는데 당시에 프로젝트 리버티라는 이름으로 그냥 자유롭게 한다는 거죠. 이제 프로젝트 리버티라는 이름으로 수개월에 걸쳐서 이 싸움을 이미 준비했었다라고 이제 인터뷰를 했었어요. 소송을 제기함과 동시에 그 과거 애플의 맥킨토시 광고, 이 왼쪽에 있는 게 맥킨토시 광고인데요. 천구백팔십사라는 이제 맥킨토시 광고를 패러디한 포트나이트 영상 선전 영상까지도 이제 만들어서 이거를 공개를 했어요. 실제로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뭐 영상 보시게 되면은 이제 뭐 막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 그냥 애플의 광고를 거의 그대로 패러디한 건데 이제 포트나이트 캐릭터가 달려 나와가지고 아, 애플의 독재에다가 망치를, 망치를 이렇게 딱 던져서 깨버린다, 뭐 그런 내용의 광고예요. 아, 우리는 앱스토어 독재에 저항할 것이며 이공이공이 천구백팔십사가 되는 것을 막겠다, 뭐 이런 식의 뭐 웅장한 프로모션 영상을 내놓은 건데요. 프리 포트나이트라는 표어랑 함께 이런 식으로 완전한 선전포고를 이제 제대로 내놓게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의 일이었으니까 벌써 이 년이 넘게 지속된 이 소송전이 시작이 된 거죠. 여기서부터. 자, 일단은 이제 구글과의 소송은 꽤 최근까지는 이제 별로 진척이 없었고요. 애플과의 소송이 먼저 있었습니다. 애플과의 소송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냐, 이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에픽게임즈가 이제 소송의 쟁점으로 가져온 거는 독점 이슈였어요. 독점. 이게 되게 똑똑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왜냐면은 미국 규제 당국은 독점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편이거든요. 이제 개별 기업이나 이제 특정 산업에만 국한돼서 발생하는 대부분의 다른 이슈들과는 달리 독점은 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문제잖아요. 그래서 조사의 강도나 규모가 다른 어떤 소송들이랑 비교하면은 훨씬 더 엄격하고 이제 좀 광범위한 편이에요. 음, 그리고 앱스토어랑 구글 플레이스토어가 업계에서 되게 독점적인 지위를 누리고 있다라는 사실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보편적으로 공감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얼핏 생각했을 때는 어, 애플하고 구글 입장에서 이 에픽게임즈가 제기한 독점 혐의를 방어하는 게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이제 이런 생각이 들 만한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애플하고 이제 구글이 내놓은 답변은 정당성이었어요. 아, 우리는 되게 정당하게 이 스토어를 운영을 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스토어 플랫폼이 단순히 개발자랑 사용자 사이의 중개인 역할만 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이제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스토어에 등록된 앱이 뭐 적절한 앱인지, 뭐 사용자에게 위험성은 없는지 이런 거를 평가하기도 하고, 또 개발자들을 위해서는 결국에는 자기들이 개발한 앱의 어떤 글로벌 도달 범위를 넓히는 그런 기회의 장으로서의 노릇도 하고, 동시에 이들의 지적재산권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도 하거든요. 실제로 에픽게임즈가 맨 처음에 안드로이드 버전의 포트나이트를 출시했을 때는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통하지 않고 그냥 자체적인 에이피케이 파일 형식으로 다운로드가 가능하게끔 게임을 배포를 했어요. 이제 안드로이드 유저분들이면 이 화면을 이제 꽤 익숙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이오에스 체제 기기들과 달리 이제 안드로이드 기기들 같은 경우에는 꼭 플레이스토어가 아니더라도 그냥 자기가 자체적으로 파일을 다운로드 해가지고 앱을 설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거를 뭐 허용만 하면 돼요. 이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하는 거를 이제 설정해서 변경만 하면은 등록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이런 방식으로 이제 포트나이트를 출시를 했던 거죠. 구글이 수수료를 가져가는 거를 원치 않아 가지고 이런 방식으로 이제 처음 배포를 한 건데, 이제 문제가 뭐 거의 즉각 발생을 했어요. 이미 이때도 포트나이트는 피씨 기반으로 메가 히트를 친 게임이었고, 포트나이트를 사칭해서 사기를 치려고 하는 이제 불법 복제본들이 막 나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예, 심지어는 그 자기들이 진짜 포트나이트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면서 플레이스토어에 등록을 하려고 시도한 경우까지 나왔을 정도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각종 보안 우려가 이제 제기가 되니까 에픽게임즈는 어쩔 수 없이 플레이스토어에 정식으로 이제 포트나이트를 출시하는 그런 사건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플랫폼이 행사하는 역할이 되게 분명히 있고 안전한 어떤 앱 생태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기여하는 바가 있으니까 이제 애플하고 구글은 아, 우리의 어떤 이런 정당성을 인정을 해줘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한 거예요. 자기들이 제시하는 수수료는 또 업계 표준하고도 일치를 하고 우리가 독점적 지위를 활용해서 폭리를 취하는 것도 아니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한 거죠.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되게 한치의 물러섬이 없었던 두 기업 간의 소송이 어떻게 되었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애플은 승소를 했어요. 결과적으로 두 번이나 말이죠. 캘리포니아 주에서는 우리나라와 동일하게 같은 사건을 놓고 총 세 번까지 재판이 가능합니다. 이제 하급 법원에서 이제 일 심을 받고 그게 마음에 안 들면 항소해서 항소심을 갈 수 있고, 항소심 결과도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이제 대법원 상고까지 갈 수 있는 거죠. 이제 지금 애플하고 에픽게임즈 간의 소송은 이제 항소심까지 이제 완결이 난 상태인 거고요. 애플의 승소로 지금 대법원 상고가 진행 중입니다. 자, 반독점 소송에서 이제 구글은 패소를 했는데 애플은 승소했다는 게 참 사실 어떻게 보면은 재밌는 지점이기는 해요. 왜냐면은 애플은 구글보다 훨씬 더 독점적으로 이제 앱스토어를 운영하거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안드로이드 체제에서는 뭐 사용자가 에이피케이 형식 파일을 통해서 자기가 직접 외부 소스로부터 앱을 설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사실 스토어 자체도 구글 플레이 스토어만 있는 게 아니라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면은 삼성 갤럭시 스토어나 아니면 뭐 한국에서 거주하시는 분이면은 원 스토어 같은 것들도 이제 존재하잖아요. 예, 실제로 그 에픽게임즈도 포트나이트가 처음에 양 플랫폼에서 모두 퇴출됐을 때 아, 안드로이드 유저들은 어, 삼성 갤럭시 스토어를 통해서 계속해서 in-app 결제를 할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공지를 내리기도 했었어요. 근데 반면에 이제 애플은 자사 기기에서 앱스토어를 제외한 그 어떤 경로로도 앱을 설치를 할 수 없게 만들어놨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반독점 소송에서 구글과 애플 중에 하나의 기업만이 승소를 해야 한다면은 뭔가 구글이 이기는 게 더 타당해 보이잖아요. 근데 애플이 도대체 어떻게 승리를 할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자, 핵심은 이제 뭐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는 법원이 해석한 시장의 범위에 있어요. 이제 독점이라고 하는 거는 기업이 시장 전체를 차지하는 현상을 말하잖아요. 그럼 만약에 에픽게임즈의 주장대로 애플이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 부당한 이득을 취했다면은 아, 도대체 그 애플이 독점하고 있는 시장이라는 게 어디냐는 거죠. 이제 아이오에스 체제만을 국한해서 보면은 이제 애플은 완전히 앱스토어가 거의 뭐 완벽한 독점 체제를 유지하고 있다고 봐야 되죠. 그런데 만약에 이 애플이 독점하고 있다고 여겨지는, 주장되는 그 시장의 범위가 단순히 아이오에스 앱 시장이 아니라 전체 이제 디지털 모바일 게임 거래 시장으로 확장한다면 이제 이야기가 많이 달라집니다. 애플이 물론 여기서도 꽤 큰 비중을 차지하는 기업이기는 하지만 이제 독점력을 행사하는 기업이라고까지 말하기는 어려운 수준이 되는 거죠. 왜냐면은 모바일 게임 시장에는 뭐 구글 플레이 스토어도 있고 구글 스테이디아도 있고 뭐 닌텐도도 심지어 있고 뭐 경쟁사들이 꽤 많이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이런 논리대로라면은 사실 뭐 구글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잖아요. 아, 우리도 디지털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행사하고 있지는 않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가 가능했을 텐데, 여기서 애플의 또 다른 묘수가 하나 등장합니다. 이제 바로 혐의 유무에 대해서 이제 배심원단이 아니라 이제 판사에게 재판을 요청을 한 거예요. 바로 이본 곤잘레스 로저스 판사님이 이제 그 재판 판결을 내리신 분인데요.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이제 재판이 시작하기 전에 판사 재판하고 배심원 재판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번 에-, 에픽이랑 애플 사이에 이루어진 것 같은 이제 민사 재판의 경우에는 양 당사자가 모두 배심원 재판을 원할 경우에만 이제 또 배심원 재판이 이루어지는데요. 어, 이번 소송건에서는 애플과 에픽게임즈 모두 판사 재판을 요청을 했고요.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 결정이 애플에게 좀 유리하게 작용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애플에게 유리했는지는 나중에 구글 사례를 살펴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어찌됐건 간에 이제 애플과 에픽게임즈 간의 재판은 판사 재판으로 진행이 되었고, 이제 담당 판사였던 이본 곤잘레스 로저스 판사는 애플한테 제기된 열 개의 혐의 중에 아홉 개에 대해서 애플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렸어요. 하나 불리한 판결은 애플의 steering 방지 조항, steering 방지 조항이라는 게 아이오에스 개발자가 앱스토어 외부 결제 시스템으로 사용자를 안내하는 걸 금지하는, 그러니까 steering이 핸들을 조정하다, 핸들을 조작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거를 금지하는 그런 규칙인데, 아, 이거는 좀 과도했던 것 같다 해서 steering 방지 조항에 대한 금지 명령을 하나 내린 것 말고는 뭐 모두 애플에게 유리한 이제 그런 결판을 내린 겁니다. 아, 네, 실제로 판결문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게 애플에게 내려진 명령이에요. steering 방지 조항을 이제 금지해라 이런 거예요. 구십 일 이내로 앱 개발자들에게 외부 결제 링크를 게재하는 거를 허용하라, steering 방지 조항을 철회해라 라고 명령을 한 거죠. 근데 애플은 뭐 이 정도의 명령을 받는 선에서 끝났는데요. 에픽게임즈는 오히려 더 처참한 명령을 이제 받았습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앱스토어 우회를 함으로써 에픽게임즈가 피했던 그 수수료, 그동안 애플이 원래 받았어야 하는 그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지급해라, 그런 명령이 내려온 거예요. 이제 또한 이거는 먼저 에픽게임즈가 애플에 대한 계약을 위반한 행위니까 향후 에픽게임즈가 앱스토어에 앱을 제공하는 거를 애플이 원하면은 차단해도 좋다, 이런 명령까지 이제 내리게 된 거예요. 에픽게임즈 입장에서는 기껏 소송을 제기했는데 본전도 못 건진 셈이죠. 당연히 이제 소송에서 참패한 뒤에 에픽게임즈는 곧바로 결과에 항소했습니다. 그리고 소송에서 승리한 애플은요, 애플도 마찬가지로 항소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 싶은데, 에픽게임즈는 애플이 독점이 아니라는 그 결론에 이의를 제기했고요. 애플은 그 열 개 중에 한 개 인정된 혐의 있잖아요. anti-steering 조항에 대한 금지, 이거를 뒤집어 달라 하면서 또 항소를 했어요. 그리고 진짜 재밌는 거는 항소심에서도 이제 승자는 애플이었습니다. 일단은 anti-steering 조항에 대한 그 삭제 명령 자체를 뒤집지는 못했는데요. 일단 유예를 얻어냈어요. 이제 나중에 그 대법원 상고까지 갔을 때 애플이 그때 가서 승소를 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제기가 되면서 이제 유예 명령이 내려왔고요. 에픽게임즈의 항소심 같은 경우에는 서른다섯 개 주 연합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되게 다양한 단체가 에픽게임즈에 대한 지지를 막 표명하면서 힘을 좀 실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올해 사월 이제 기존 하급법원 판결이 유지되는 쪽으로 항소심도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뭐 이런 결말을 에픽게임즈 입장에서 받아들일 수 있을 리가 없죠. 당연히 법정 다툼은 대법원 상고까지 이어졌고요. 애플은 또 한 번 그 앱스토어 규정 변경을 요구하는 법원 명령을 취소해달라 이런 요청을 하고 있고, 이제 에픽게임즈는 계속해서 애플의 독점 혐의를 재검토해달라 이런 식의 요청을 하면서 항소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만약에 뭐 마지막 지금까지는 계속 에픽게임즈가 패소를 했다고 해도 마지막 대법원 항소가 뭐 어떻게 어떻게 대반전을 이루어낼 수만 있다면은 이제 상황이 크게 달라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제 이런 가운데에 꽤 오랜 시간 지지부진하게 미뤄지고 있었던 구글 재판의 판결이 이제 이번 십이월 십일일에 나온 겁니다.
일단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는 이미 그 두 차례 판결이 나온 애플 건과는 달리 구글은 이번이 이제 첫 번째 판결이라는 거예요. 이번이 일 심이라는 거죠. 거의 이천이십 년에 소송을 제기했는데 한 천이백 일이 훌쩍 지나서야 일 심이 끝난 셈입니다. 이제 구글 케이스는 시작부터 이제 애플하고 되게 기류가 달랐어요. 이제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앱스토어랑 달리 이제 안드로이드 체제에서 플레이스토어는 상당히 지배적인 그런 플랫폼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여러 개의 플랫폼 중 하나였으니까 말이에요. 이제 구글은 지속적으로 아, 우리는 애플하고 다르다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해가면서 스스로를 변호를 하려고 했는데 소송이 진행되던 과정에서 전혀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새로운 위기를 맞이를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글은 서른여섯 개의 주정부로부터 또 한 번의 반독점 소송에 휘말리게 되어요. 예, 현재 진행형인 에픽게임즈 건과 유사한 이유로 소송이 원 플러스 원이 돼버린 셈이죠. 이제 예로부터 적의 적은 아군인 법이죠. 이제 에픽게임즈가 또 이 기회를 놓칠 리가 없습니다. 이제 이 기업은 이 주정부들이 이 소송을 제기한 그 같은 달에 주 정부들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정보를 반영해서 자신들의 소송 청구 내용도 수정을 했어요. 일종의 구글에 대항하는 연합전선이 형성이 된 셈이죠. 상황을 반전시킬 필요가 있었던 구글의 선택은 이제 맞고소였습니다. 구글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에픽게임즈를 상대로 이들이 구글 플레이 결제 시스템을 허용하지 않는 그 포트나이트 버전을 출시함으로써 먼저 구글과의 계약을 위반했다라는 소송을 제기를 했어요. 이제 에픽게임즈가 구글의 비용으로 부당 부를 축적했다라고 주장을 한 거죠. 하면서 금전적 손해배상까지 청구를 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소송이 복잡해지고 이해 당사자가 다양하게 얽혀버리면서 재판이 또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이 지연되다가 올해 십일월에 일 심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애플 건과는 달리 배심원 재판으로 이번 재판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판사가 증거를 평가하고 법을 적용해 판결을 내리는 판사 재판에서는 법의 기술적인 측면이 되게 강조가 됩니다. 애플 건에서 독점을 논의하면서 독점의 대상인 시장 범위가 어디까지인가를 규명하는 과정에서 이제 재판이 애플에게 유리하게 흘러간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배심원단에 의한 판결은 이런 기술적인 측면보다는 보편 상식에 의거한 공정성에 좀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안드로이드 체제에서 구글 플레이스토어가 지니는 지위는 독점적이다라는 어떤 보편적인 인식에 따라서 혐의 유무가 결정될 수 있다는 거죠. 구글의 반독점 소송 패소에 영향을 미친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아이러니하게도 이 기업이 다소 애매하게 독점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점이었어요. 이게 진짜 웃기죠. 독점 소송에서 완전 독점이 아니어가지고 오히려 불리했다 이런 셈인 건데요. 애플 앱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에스 체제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어서 이제 이런 환경에서는 앱스토어의 운영과 관련한 자료를 뭐 다른 기업으로 유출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기업 외부에 있는 누군가에게 아, 우리 앱스토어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자료를 공유해가면서 어떤 딜을 진행할 필요가 전혀 없으니까요. 이제 에픽게임즈의 스위니 씨이오는 애플은 수직적으로 통합된 거대 독점 기업이기 때문에 경쟁을 없애기 위해 개발자 및 통신사와 거래하지 않고 단순히 기술적 수준에서 차단을 해버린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이제 애플이 별도의 기록을 남기지 않아서 이들의 혐의를 입증할 증거가 찾기 어려웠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반면에 구글 플레이스토어는 안드로이드 앱마켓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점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십오 퍼센트 밖에라는 표현이 좀 웃기긴 한데 이 오 퍼센트 차이가 만들어내는 협상력의 차이는 이번 재판에서 구글의 발목을 잡았어요. 왜냐면은 에픽게임즈가 구글이 앱 개발자들과의 채팅에서 자신들에게 불리할 수 있는 기록을 고의적으로 삭제했다고 주장했거든요. 구글 채팅은 이십사 시간마다 자동적으로 이제 메시지 기록을 삭제를 합니다. 이건 기본 디폴트 값이에요. 그런데 에픽게임즈는 이제 구글이 이런 삭제 기능을 고의적으로 넣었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구글은 이 혐의를 부인을 하고 있고요. 물론 에픽게임즈도 구글의 고의성을 완벽히 입증한 건 아닌데요. 근데 인식이 중요한 배심원 재판에서 이런 혐의가 제기되는 것 자체가 이제 구글에게는 상당히 불리했던 거죠. 이제 개발자들과의 협상할 필요가 없어서 이제 애초에 기록을 남기지도 않으니 기록을 삭제했다는 혐의도 받을 일이 없는 애플과는 조금 상황이 달랐던 셈입니다. 또 구글이 허용하는 이 에이피케이 형식 파일의 유통도 일명 sideloading이라고 불리는 이 방식을 허용하는 것도 재판에서는 구글에게 불리하게 작용했어요. 하나하나 요소 요소마다 독점이 아니라는 어떤 거를 증명하는 요소인 것 같은데 재판에서는 전부 다 불리한 요소로 작용을 한 거죠. 이제 안드로이드 모바일 기기에서 외부 소스의 파일을 설치하려고 하면은 보안 경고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을 설치하려고 하는 당신에게 이거를 정말 설치할 거예요? 하고 이제 한번 확인을 하는 거죠. 뭐 사실 보안을 위해서 되게 필요한 절차인 것처럼 생각이 되는데 이번 재판에서는 아, 이런 메시지가 사용자로 하여금 sideloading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겁을 주는 메시지가 아니었나, 이런 식의 이제 쟁점이 새로 발생을 한 거예요. 결과적으로 구글이 이제 재판에서 패소를 했고 이제 구글은 이 결과에 대해 항소를 할 것이라고 밝혔어요. 이제 일 심 결과가 나오기까지만 해도 뭐 거의 삼 년 가까이 걸렸는데 지금 이 재판이 뭐 항소심에 이어서 대법원 상고까지 간다면은 아마 모든 절차가 마무리될 때까지는 수년이 더 좋게 걸릴 겁니다. 앞서 제가 봤던 이 기사 제목에서도 아, 구글의 패소가 뭐 수십억 달러의 비용을 유발할 수 있겠지만 아, 최종적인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그래도 아직 수년이 남았다, 이런 식의 제목이 나온 것도 그래서고요. 이제 항소심까지 끝나려면 한참 걸릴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러면 즉각적인 영향은 뭐 없는 거냐? 있습니다. 구글의 패소에는 또 다른 의미가 하나 있는데요. 대법원 재판을 앞둔 애플에게 불리한 판례가 하나 생겼다는 점이죠. 이제 많은 분들 아시는 것처럼 영미법 체계에서는 판례가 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하잖아요. 이런 케이스가 하나 생겼다는 것 자체가 애플 입장에서는 조금 꺼림칙한 부분이 될 거고요. 또 구글이 나중에 먼 미래에 최종적으로도 패소해가지고 플레이스토어 규정을 수정해야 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면은 애플도 이 결정에서 자유롭기는 어려울 겁니다. 축구에서 이제 한쪽 수비수가 철벽 방어를 선보여. 다 막아. 그래가지고 이쪽 공격을 다 막아냈다고 해도 어, 반대쪽에서 그냥 자동문이야. 그러면은 최종적인 경기는 함께 지게 되잖아요. 이런 것처럼 애플이 자기들이 부과하는 수수료가 뭐 우리는 업계 표준에 부과하고 우린 정당하다라고 주장을 해서 계속 승소를 해도 플레이스토어 수수료 정책이 바뀌어버리게 되면은 이제 업계 표준 자체가 이제 변화하는 셈이니까 애플의 주장이 조금 힘을 잃게 됩니다. 업계 표준이라고 해봤자 사실상 앱스토어와 플레이스토어가 전부인 시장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가 펼쳐지면은 나중에 애플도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수수료 정책을 변경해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뭐 어찌됐건 에픽게임즈의 소송전이 마무리되기까지는 아직 한참의 시간이 남아있고요. 당장은 모든 여파를 추정하기 어렵습니다. 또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냥 부디 기업과 시장 모두에게 과도한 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소송이 잘 마무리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뭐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 전에 제 유튜브 프리미엄 인앱 결제 수수료나 좀 낮아졌으면 좋겠네요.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